괜찮으세요, 유병재 씨? 가끔 전기가 와요. 예, 여기 유선이라 갖고 유선을 무선 있는데 유선 쓰라고 그래갖고 전기를 내보내려고. 네, 죄송합니다. 네, 제가 이제 쓸데없는 말을 하면 마이크에 전기가 흐릅니다. 네, 자, 이럴 동안에 또 질문 또 하나 생각해 주시고, 네, 유병재 씨와 함께. 아, 네, 아, 네, 감사합니다. 전화 왔어요. 전화 받으시고, 자, 이제 다음 질문 또 이제 한번 좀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밑에 유병재 씨가 한번 쭉 보시면서,
네. 저 그쪽에 손 드신 검은 옷 입으신 분.
네, 검은 옷 입으신, 네, 지금 오른손 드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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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네네네네. 네네네.
네, 제가 마이크 전달해 드리면 마찬가지로 인사 좀 나눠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디서 오신 누구신지.
안녕하세요. 저는 평택에서 온 19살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드릴 질문은 제가 스트레스 받거나 힘든 일이 있을 때 누군가는 자기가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풀잖아요.
네. 네.
근데 금전적인 여유나 시간적 여유가 없는 사람에게는 무엇을 하면서 스트레스를 풀면 좋을지.
그래서 사실 이게 제가 너무 말씀드리기가 조심스러운 게 또 이제 금전적인 여유가 또 얼마나 없으신지를 잘 모르니까.
네.
그러니까 왜냐면은 저도 제가 뭐 스트레스 푸는 방법이 아까 얘기했던 뭐 배그하거나 아니면 가끔 이제 뭐 정말 요새 제일 많이 푸는 거는 엽떡 시켜 먹을 때 제일 많이 좀 많이 풀려요.
네. 이게 좀 다르죠, 그죠?
근데 그게 그 14,000원이라는 금액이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한테는 사실 그렇게 큰 부담은 아니지만은 또 누군가한테는 또 이제 뭐 또 큰 금액일 수도 있으니까 하지만은 사실 그래서 저는 요새는 그런 것도 많이 제가 하는 것 중에 가장 좀 금전적인 좀 비용이 덜 지출되는 스트레스 해소 방법은 그냥 핸드폰 켜가지고 그냥 인터넷 게임하면서 이렇게 막 팟캐스트 하나 들어가면서 그렇게 하는 게 가장 좀 스트레스 풀리는 방법인 것 같아요.
네. 그렇죠, 그럴 수가 있죠. 네. 혹시 나 추천해주고 싶다라는 그런 취미 혹시 있습니까? 돈 없고 그리고 시간도 없고 뭐 환경이 잘 안 되는데 그래도 나 이런 취미 갖고 있는데 너무 좋더라. 봉사 나왔습니다.
봉사요, 봉사요.
예. 봉사 맞습니다. 정답입니다. 어디 계시죠? 봉사 정답! 네, 선생님께 잠시 후에 또 선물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니요, 가끔 제가 그런 것도 해요. 이제 또 저 인터넷 방송 같은 것도 많이 보는데 그 이제 유튜브 보면은 이제 뭐 개개인의 취향에 따라 다르겠지만은 거기서 막 이제 고양이나 강아지들 모아놓은 그런 영상 모아놓은 채널이 있어요.
네.
근데 그거 보는 게 돈이 안 들거든요.
네네.
그래가지고 앞에 광고 한 5초만 보면 돼가지고 그거 보면서 약간 스트레스 해소 많이 하는 편이에요.
네네네.
자기 전에 꼭 하나씩 보고 자요.
뭐 관심 가져 하는 것들에 대한 그런 습득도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네. 네, 네. 사실 뭐 비용은 요새는 사실 비용 안 들이고도 즐길 수 있는 취미나 스트레스 해소 방법이 꽤 많이 있어가지고 그렇습니다.
알겠습니다. 혹시 좀 도움이 되셨나요?
네, 근데 저도 사진 한 장.
아, 그러면 이제 그 사진은 저희가 이제 끝날 때 같이 한번 좀 찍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럴까요? 네, 그럴게요.
네.
네, 대화를 좀 먼저 하고 양해 부탁드리고요. 좋습니다. 박수 한번 보내주시고요.
자, 우리 또 유병재 씨 한번 좀 봐주세요. 2층에도 사람이 있어요.
그러니까요.
<laughs> 그죠?
네네. 가시죠.
2층에도 있어요. 네.
손든 분이 안 계셔서. 아, 저 연보라색 입으신 남자분.
1층에도 있고 뭐. 연보라색 입으신 남성분.
네.
마이크가 올라가기 힘드니까 그거 육성으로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다 들려요. 근데 사실.
다 들려요, 사실. 허세예요, 허세.
동탄에서 온 고재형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질문은 사람마다 느끼는 행복의 기준이 다 다르잖아요. 뭐 어떤 사람은 사소한 것에 대해 행복을 느끼는 건데 유병재 씨는 어떤 것에 대해서 행복을 느끼는지 궁금합니다.
네, 저는 최근 들어서 조금 바뀐 게 저도 이 질문이 너무 좀 좋았고 질문이 다 끝났는데 마이크를 또 주셔가지고. <laughs> 네.
아, 선물로 마이크를 드리겠습니다. 네.
저 같은 경우는 한 1년 전, 불과 얼마 전까지만 해도 약간 사회적인 관점에서 행복을 많이 얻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까도 초반에 제가 잠깐 말씀드렸지만 인정 욕구가 되게 심한 인간이어가지고 누군가 나를 뭐 칭찬을 해준다거나 누구한테 인정을 받고 그럴 때만 행복을 느끼는 사람이었는데 요새는 저 개인한테 되게 집중을 많이 하고 있어요.
네.
예를 들어서 아까 얘기했다시피 뭐 어떤 매운 떡볶이 먹을 때나 어떤 뭐 총싸움에서 어떤 성공을 했을 때나 이럴 때 내 스스로 느끼는 어떤 단맛을 느꼈을 때 뭐 그런 행복을 많이 느껴보고 있어서 그러다 보니까 오히려 그 행복의 빈도가 조금 더 많이 찾아오더라고요.
네네네. 어떻게 보면 소확행과 비슷한 거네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항상 이제 저도 이제 직업이 연예인이다 보니까 그 어떤 댓글이라든지 뭐 악플 이런 거에 스트레스에서 자유로울 수가 없는데 제가 최근에 제 이름 검색하는 거를 뭐 한 몇 달 정도 끊어보니까 삶의 질이 너무너무 좋아졌어요.
네.
그러니까 네.
아, 뭔가 하는 것보다 뭔가 안 하는 그런 행위도.
근데 생각해보면은 그때 검색을 계속 한 게 사실 어떤 칭찬 하나 보려고 계속 검색하다가 이제 뭐 다른 악플들 때문에 좀 마음 상하는 경우가 많이 있었거든요. 근데 뭐 굳이 나만의 인생인데 다른 사람들의 평가에 좌지우지되는 행복보다는 그냥 내가 정할 수 있는 행복을 선택하다 보니까 조금 더 작게 행복해진 것 같아서 그런 부분을 한번 좀 추천을 드려보고 싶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마이크 선물로 드릴 테니까요. 한 마이크 일단 받았으니까 한마디 해주세요. 유병재 씨한테 또 하고 싶은 이야기.
매니저 형 어디 있어요?
지금 <laughs> 저희 매니저 형은 사실 저희가 뭐 지금 현장을 일을 도와주는 매니저분은 다른 분이 좀 많이 도와주시고 계시고 형은 조금 더 이제 직급이 올라가가지고 그냥 사무실에서 이제 자판 두드리면서 이제 일을 위주로 많이 하고 있어요.
네네네. 네네. 아, 근데 좀 아쉽지 않아요? 그죠? 막 같이 있고 이런 모습 우리가 되게 좋아하는데, 그죠?
근데 사실 오늘 이렇게 딱 한 번 뵙는 여러분들께서는 또 아쉬운 마음이 크실 수도 있지만 제 입장에서는 진짜 10년 동안
네. <laughs>
진짜 생각해보세요. 10년 동안 24시간을 붙어 있었는데 그나마 이렇게라도 뭐 잠깐 떨어져 있으니까.
네, 아유, 알겠습니다. 자, 그럼 또 다음 질문 한 두 분 정도만 좀 더 받아보도록 할게요. 시간 관계상.
그럴까요?
자, 어떤 분 누가?
네, 저기 여기서 이렇게 손 흔들어 주신 여자분. 네. 그냥 사실 뭐 마이크 없어도 되긴 되는데 그래도 오니까 받아서.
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 남양주시에서 3시간 동안 온 김초록입니다.
김초록님, 아이고 반갑습니다.
네.
3시간 동안 오셨구나.
3시간. 혹시 4시간 있으신가요? 4시간, <laughs> 5시간? 아, 네, 알겠습니다. 일단은 3시간.
네. 저 첫인상이 안 좋다는 말을 너무 많이 듣는데 어떻게 하면 고칠 수 있을까요?
그럼 뭐 그거 안 고쳐도 될 것 같은데?
안 좋지 않은데요?
안 고쳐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안 좋지 않으신 거, 뭐 제가 뭐 평가하는 건 죄송하지만 안 좋지 않으신 것 같고, 근데 그거 뭐 굳이 저도 그래요.
네.
제가 잘 안 웃어요, 사실. 뭐 이렇게 항상 무표정으로 있고 막 이렇게 하면 아까 얘기했던 되게 좀 신경 쓰이는 애들 중에 한 명이어서 아, 내가 어떻게 하면 저 사람 좀 기분 좋게 첫인상을 남길 수 있을까 막 이런 고민을 많이 하고 제가 20살 때, 21살 때 한 2년 동안 진짜 거짓말 안 하고 매일 그 고시원에서 거울 보면서 이제 선배들이나 이런 사람들이 막 밥도 사주고 좀 친해지려고 하는데 나는 맨날 막 이러고 있으니까 죄송해서 막 웃는 연습도 하고 막 그거를 진짜 2년 동안 했는데 안 고쳐지더라고요.
네.
그래서 그냥 그거 포기하고 살고 있는 지금 너무너무 행복해서 굳이 그거 뭐 걱정 안 하셔도 되고, 그리고 무슨 뭐 첫인상 바꾸는데 막 그 막 몇백 배 시간이 걸린다고 하는데 그냥 그것도 나는 아닌 것 같아요.
네네네. 근데 진짜 좋아하는 사람들을 보고 있으면 첫인상이 안 좋아 보이지 않아요. 유병재 씨 좋아하시잖아요.
네.
저희는 저 질문이 자꾸 인상이 나빠 보이지가 않아갖고 <laughs> 서로 드릴 말씀이.
네. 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전혀 그러시지 않고 만약에 나빠 보인다 손 치더라도 그렇게 막 고민하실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왜냐면 내 얼굴은 내가 안 보잖아요. 남들이 보는 거니까.
네.
기분 나쁘면 지들 손해지 뭐. 그런 생각으로 고치실 필요 없을 것 같아요.
네. 아, 근데 안 좋기도 하신가 봐요. 옆에 분이 전혀 얼굴을 보지 않고 눈을 안 마주치네요. 왼쪽에 남성분이. 네, 예. 첫인상은 왼쪽에 남성분이 더 안 좋으신 걸로.
<laughs> 결론이 이렇게 돼요. 네, 아니, 네, 그렇습니다.
네, 질문 좀 더 빠르게 끝났으니까 또
저도 마지막에 사진.
아, 네, 네, 알겠습니다. 일단 한 번에 모아서.
네.
그러니까 저희 또 뒤쪽에 손 들어주신 여자분 한번, 네, 그 뒤쪽.
아, 안녕하세요. 수원에 살고 있는 27살 직장인 전윤진입니다.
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게 제가 잘 몰라서 근데 대학생들만 가입할 수 있고 그런 건 아닌 거죠? 이 강연이라는 것이. 네, 청년 대상인 거죠?
청년이죠. 예.
아, 네. 다름이 아니라 제가 그냥 인간관계 관련해서 질문하려고 하는데 제가, 그러니까 저는 그러니까 성별은 여잔데 이제 남자나 여자 친구들이랑 똑같이 대우를 하는데, 이제 잘 지내는 애들은 거의 다 남자여서 약간 옛날에는 제가 좀 너무 다르게 대했나 생각을 했는데 지금은 조금 그냥 그러려니 하는데 주변 사람들은 좀 제가 뭔가 이상이 있다거나 아니면 좀 문제가 있는 게 아닐까라고 말을 해줘서 그게 혹시나 문제인 건지 아니면 그냥 제 성격이 좀 남자 같은 건지 해서 그런 거에서 혹시나.
네. 네. 음. 음. 네, 근데 이게 사실 요즘 시대에 막 어떤 친구 성별로 이렇게 나누고 하는 게 정말 되게 무의미하지 않나 싶어요.
네. 그렇죠. 뭐 옛날 07학번 이상 정도는 많이 나눴는데 그 밑으로는.
예를 들어서 <laughs> 예를 들어서 내가 남자인데 뭐 여자친구들이 많이 있다거나 뭐 내가 여자인데 남자친구도 많이 있다, 이게 뭐 크게 뭐 의미가 없어. 그리고 그거 가지고 뭐라고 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으면은 저는 사실 어떤 관계에 있어서 어떤 뭐 되게 우수하고 열등하고 이런 차이는 없다고 생각을 기본적으로 하지만은 그거 가지고 뭐라고 하는 사람들은 자기가 그렇지 않아서 그냥 약간 뭐 시기 질투 때문에 그런 말을 한다고 생각이 들어가지고 뭐 그거 걱정하실 필요가 없는 게, 왜냐면 쓸데없는 애들 얘기까지 다 듣기에는 저희 뭐 인생이 그렇게 너무 길지도 않고 그래가지고 전혀 들으실 필요가 없는 말씀인 것 같습니다.
음. 음.
그걸 또 직접적으로 대놓고 얘기하지 않지 않아요? 그런 얘기들을?
아, 그 직장 생활을 하고 있는데 이제 여자분들이랑 좀 약간 남자분들이랑 서로 이렇게 그 직장 생활하면 좀 더 차이가 나잖아요. 그래서 이제 저는 약간 그런 걸 잘 못해요. 이제 좀 사바사바 이런 거 같은 거 잘 못해.
사바사바, 네네네.
예, 그런 걸 잘 못해가지고 이 여자분들은 이제 뭐 직장인들 팀장님이나 이제 대리님 하면 아, 뭔가 바뀌면 어머 이러면서 그걸 못하거든요. 그걸 못해서 그냥 아 바꾸셨어요? 이렇게 그냥 아 머리 바뀌셨네요? 이렇게 해서 좀
네네.
오늘 저번 토크 콘서트인가요?
네네네.
아, 그래서 그걸 잘 못해서 약간 직장에서도 좀 약간 그런 걸 느끼는 것 같아요.
네.
저가 이제 여자분들은 이제 계속 대화를 하고 이제 대부분 얘기가 여자 이제 연예인 얘기나 이런 걸 하는데 저는 그런 걸 잘 관심도 많이 안 두기도 해서 이제 하면은 이제 제가 원래 좀 말이 많은데 아, 윤 씨는 너무 조용해요.
네.
막 이렇게.
아, 원래는 말이 많은데
네.
네, 그게 좀 약간 직장에서도 많이 느끼는 것 같아요.
당신하고 얘기하기 쉽지 않을 뿐인데. 네.
네.
좀 여자, 남자.
음.
그럼 뭐 굳이 뭐 또 성별의 문제는 아닌 거네요. 말씀도 들어보니까.
음.
그래요?
네.
아, 네. 그래서 사실 뭐 저도 아까 얘기드린 저는 이게 뭐 관계에 있어서 절대 뭐 우등하고 열등하고 이런 차이는 없다고 생각을 하지만은 굳이 또 따지자면은 어떤, 야, 예를 들어서 그래도 기본적으로 동성끼리 더 많이 공유하고 있는 부분이 많을 텐데 그 매력이 이제 이성에까지 전달돼서 이성 친구 많은 거니까 그게 또 사실 잘 나왔으면 잘난 거지.
네. 음.
그게 뭐, 네.
뭐 일단 뭐 문제는 아니라고 생각이 들어요.
네, 네, 그렇습니다.
예. 그리고 뭐 쉽게 남들이 이야기하는 것들 중에 뭐,
그리고 싸바싸바 안 해도 돼요. 그거 굳이 그렇게.
예.
예. 아니, 저도 막 예전에 막 그 SNL 막 그 일을 할 때 막내 작가고 막 이렇게 할 때 거기 있는 사람들은 이제 그 코미디 회의라는 게 기본적으로 그렇습니다.
네네네.
이 또 한국식 이 위계의 질서 여기에서 되게 좀 높은 사람이 얘기하면 좀 재미없어도 막 웃어주고 막 이렇게 해야 되는데 저는 그거를 말씀하신 것처럼 되게 못하고 안 해가지고 예를 들어서 막 나보다 나이가 한 3, 40살 많은 막 대표님이 막 이렇게 농담을 했는데도 그냥 가만히 있었더니 야, 너는 왜 이렇게 안 웃냐?
네. 아. 네.
막 이런 얘기까지 들었는데 기본적으로는 실력이 너무 뛰어나서 제가 또 혼자 성공을 했고 막 이렇게 했기 때문에 그게 막 싸바싸바 같은 게 그렇게 크게 사회생활에 중요하지 않을 것 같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냥 스타일이 차이인 것 같아요. 누구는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 잘하시는 분들, 나는 그거 못하지만 또 다른 매력이 있는 사람 이렇게 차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이제 뭐 관심 없는데 그냥 아무 말이나 하는 사람은 그냥 떠드는 사람도 굉장히 많으니까 신경 안 쓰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네. 좋습니다. 더 많은 분들의 또 질문을 받고 싶지만 사실 시간 관계상 드리지 못한 점 여러분들 그거는 유병재 씨 DM으로 보내주시고요.
네. 네네네.
네.
네, DM으로 보내주세요.
네.
네.
보내주시고 확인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마지막 질문, 공식 질문 하나 남게 있어서 이 질문 드리고 이제 마무리하는 시간 갖도록 할 텐데요.
네.
우리 천고은님 어디 계시죠? 천고은님?
천고은님?
안 오셨나요?
천고은님.
천고은님께서 또 질문을 하나 해주셨는데, 네.
아, 천고은님께서 주셨던 질문이 마지막 공식 질문인가요?
무엇인가를 나눈다는 기쁨을 유병재 씨가 처음 알게 된 순간 기억하시나요?
아, 무엇인가를 내가 처음 나눴을 때.
네. 내가 나 혼자 갖고 있는 게 아니라 내가 갖고 있는 뭔가를 누군가와 나눴을 때 그 첫 기분.
네, 처음은 솔직히 지금 완전 처음은 기억은 안 나고, 최근에 제가 무슨 저도 음식이나 이런 거 잘 모르는데 어디 가서 정말 아, 여기는 그렇게 유명한 집도 아닌데 좀 맛있다 싶어가지고 아, 그럼 이거 내가 주변에 있는 친구 누구 싸다 주면 되게 기뻐하겠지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포장해서 갖다 줬더니 그 친구가 막 어떤 카톡으로 야, 이거는 이런 맛이 너무너무 맛있고 막 이런 얘기를 저한테 막 이렇게 톡으로 전해줬었을 때 와, 이게 내가 그냥 물론 돈도 내가 지불하고 뭐 어떤 내 어떤 노력도 들여서 이렇게 줬지만은 그 뭐 물질적인 부분이 아니라 그 친구의 어떤 말로 인해서 얻어진 행복이 훨씬 더 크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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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눈에 보이지 않는 것들이어가지고 그런 기쁨을 최근에 좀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 어떤 음식 관련된 부분, 어떤 맛에 대해서는 또.
그러니까 방금 해주신 이야기는 그러니까 오늘 뭐 전체적으로 이야기 해주신 것과 좀 비슷한 것 같아요. 뭐 어떤 얘기냐면 돈이 또 뭐 있건 없건 이거를 또 어떻게 뭐 취미나 이런 것들을 즐겨야 될까요? 라는 또 이야기도 해주셨고 그랬는데 나눔은 사실 물질적인 것과 좀 별개인 부분들이 좀 많은 것 같습니다.
그럼요. 네네네.
예, 말로써도 전해줄 수도 있고 마음으로 전해줄 수도 있는 게 봉사나 나눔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럼 오늘 또 아까 혹시 질문해 주신 분들 중에서 저 또 이제 약속을 또 지키잖아요. 무대에 서는 사람들이 질문해 주셨던 분들 중에서 유병재 씨가 사진을 못 찍으셨던 분 손 한번 들어주세요.
네. 네.
네, 질문자분들 중에서 네, 이분들은 끝나고 나서 뒤쪽에서 대기실에서 한번 사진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뭐 저는 뭐 어떻게 되든 네. 좋습니다.
네, 이제 유병재 씨와 함께하는 시간 좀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여러분 아쉬우시죠? 1시간 더 연장할까요?
저 너무 좋아요.
저는 관계자들이 안 좋으셔서 <laughs> 농담이고 시간이 또 정해져 있고 여기 대관 시간도 다 또 정해져 있어서 그래도 조금 여러분께 시간을 좀 드리기 위해서 시간을 그래도 한 10분 정도는 좀 이상으로 진행을 한 거라는 거 말씀드리면서, 네, 한 거라는 거.
네, 그럼요. 네. 아, 했다고요? 아.
왜냐면 제가 계속 시계 보고 있었잖아요.
그래요.
야, 이거 끝내야 되는데, 끝내야 되는데.
아, 그래요.
네, 아쉽지만 여러분들 다음에 더 좋은 자리에서 유병재 씨 많이 응원해 주시면서 많은 박수로 유병재 씨 함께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유병재 씨 오늘 소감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사실 뭐 아까도 중간에 잠깐 이런 얘기 하긴 했지만은 뭐 이런 자리에 올 때마다 내가 뭔가를 어떤 좋은 말씀을 드려야겠다, 뭔 걸 해드려야겠다라는 생각은 접은 지가 한참 오래됐고, 왜냐면 항상 올 때마다 제가 훨씬 뭔가를 많이 얻어가고 배워가고 느껴서 돌아가는 것 같아서 오늘도 너무나 또 이렇게 밝게 또 환영 열렬하게 해주시고 또 이렇게 오랜 시간 동안 이렇게 졸음도 참아주시고 해서 너무너무 감사드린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네.
다음에 또 한번 또 불러주시면은 정말 또 너무나 좋은 마음으로 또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네. 저희가 이제 MT 갈 때 모시도록 다음번에 일단은 네.
전 진심 너무 좋아요.
그대로 MT란 건 이런 것이다 보여주실 분들만 소리 한번 질러주세요.
진심 너무 좋아요.
MT 마스터분들이세요.
네, 저는 사실 진짜 한 10년 전 MT만 경험해봤기 때문에 아직도 뭐 후라이팬 놀이를 하는지 뭐 이런 것들에 대한 궁금증이 아직 있어서 혹시 또 불러주시면 그때 또 감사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laughs> 알겠습니다. 그럼 오늘 마지막 시간은 여러분과 추억의 사진 한 장 남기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유병재 씨 좀 가능하실까요?
네, 어떻게 해야 되죠, 그러면?
네. 일단은 뭐 센터 기준으로 저희도 오늘 기념할 수 있는 사진 만들도록 할 텐데.